자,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사용자한테, 우리한테 우리가 문장, 문장 한 개를 입력을 했을 때 요걸 기준으로 어, 나눠 달래요. 자, 프린트. 어, 이렇게 적어준 다음에 일단 입력을 받아야겠죠, 그죠? 이렇게 입력을 받으면은 이제 우리 사용자가 문장을 입력하겠죠, 그죠? 그 다음에 L이라는 변수를 만들고요. 어, 네, 입력받은 걸 기준으로 해서 이 스플릿이라는 함수를 씁니다. 그리고 나누는 기준은 뭐래요? 이게 되는 거예요. 자, 입력된 문장을 어, 기준으로 나눠서 리스트로 가는 거예요. 그래서 프린트 제가 L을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안녕 하시고 찍고 하세요 라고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. 마지막에 리스트 형태로 반환이 되죠, 그죠? 음. 그러니까 이 안에다가요, 이걸 두 개 써주게 되면요, 이 두 개가 기준이 되는 거예요. 안녕 하시, 하고 똑같이 이렇게만 적어놓으면은 어, 차이점을 좀 볼 수가 있나요, 지금? 지금 하나예요, 하나. 그래서 얘를 나누고 싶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두 개를 적어줘야 돼요. 기준이 되는 거죠. 두 개를 적어줘요. 두 개를. 엔터 누르면은 음, 그렇죠? 이걸 기준으로 쪼갰기 때문에 어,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. 어, 요 안에 들어가는 게 어떤 기준점이 되는 겁니다. 나누는 기준. 여기서는 이렇게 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걸 기준으로 나오기, 나누고 싶다라고 문제가 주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적어주면 정답인 거죠. <clears throat> 아무튼 어, 스플릿이라는 거는 그런 함수예요.